3년 동안 중국을 오가면서 중국에 뭐 거의 오랫동안 있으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작업을 계속 하면서 많이 느끼고 생각하고 이걸 작품으로 어떻게 승화시킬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일단 뭐 작품에 관련돼서는 이제 처음에는 뭐 사람들이 말하는 Chinese red라고 많이 그러는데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사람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 보니까 Chinese red라는 단어 자체는 이 사람들이 알지를 못하고 그냥 홍, 붉은 홍자, 빨간색이라는 거에 대해서 각기 다른 개성으로서 자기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표현하고 자기 삶 속에 그게 스며들었다는 걸 갖다 많이 깨달았습니다. 뭐 흔히 말하면 오렌지색이 Chinese red인데 처음에 이제 China red라고 제가 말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Chinese red는 없다라는 게 저 이제 모토였었고, 처음에 작업할 때 이제 점점 이제 작업이 심화되면서 그 더 레드란 홍이라는 것 자체로 이제 좀 더 이제 깊어져 가게 됐습니다. 중국 사람들 자체가 자기들이 빨간색을 갖다가 좋아하는지 모르고 그냥 당연히 이건 빨간색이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질병, 악기를 갖다 방어하는 수단으로서 빨간색을, 또 희, 좋아함, 기쁨, 아니면 이제 새해, 설날 때 어떤 한 해를 갖다가 기원하는 그런 쪽으로 자기들이 빨간색을 갖다가 몸 안에서 느끼고 그리고 그 안에서 생활한다는 걸 갖다 이제 깨달았죠. 그래서 이제 그걸 갖다 작품으로서 만들려면 어떤 표현을 해야 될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리얼리티 작품이다 라는 걸 다 생각하고 그 안에서 이제 생활 리얼리티 레드로서 이제 제가 작업을 계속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해올 예정이고, 네, 우리 진정한 홍이 무엇인가를 갖다 좀 깨닫고 그 안에서 이제 정치적 이념, 지금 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거의 인물 위주 작품들을 많이 찍었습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공장 사진들부터 시작해서 뭐 거리 사진, 뭐 어린아이들 사진부터 해서 이제 시리즈는 굉장히 많은데 이번 시리즈는 정치적인 이념, 특히 나이가 거의 이제 50대, 60대 되신 분들이 거의 많이 계십니다. 그 안에 그분들은 문화대혁명을 겪은 분이시거든요. 문화대혁명은 아예 글을 못 읽게 하고 배운다는 걸 다 천대식 시키는 어떤 중국의 엄청난 큰 사건, 세계적인 사건이었는데 그거를 겪은 그 사람들의 삶의 애환, 그 안에서 기호적인 표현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죠. 예를 들어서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할아버지께서 저 시선이 저 위에 있는데 그 벽보가 수도 없이 찢어졌습니다. 그 다시 붙이고 그 변색되면서 그 세월을 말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분께서 촬영하면서 이제 제가 예의를 갖췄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치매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치매신 분, 이제 가족분들한테 양해를 구하면서 제가 이분을 추적하겠, 하면 어땠겠습니까? 라는 어떤 도움을 받아서 이제 추적하면서 계속 이제 따라다니면서 관찰을 하셨는데 이분의 주름 안에서 그분의 삶의 애환이 있더라고요. 정치적인 이데올로기도 있고, 그리고 그분이 어떻게 살아왔던가 고생하면서 느끼면서 행복하면서 자기 가족을 먹여 살리려고 그 많은 노력을 하면서 결국은 이렇게 늙어갔다는 것 자체가 그 주름 안에 다 들어가 있고, 다른 작품도 거의 보면 그 안에 정치적인 이념, 이데올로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행복해하는 모습들, 그런 부분이 작품 안에는 많이 있죠. 약간 위트도 있고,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포커스를 잡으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전 경제학하고 이제 일본에서 이제 뭐 공부 좀 하고, 네네, 네, 예. 그래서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여러 가지 하면서 대학원에서 좀 더 집중적으로 이제 학문 쪽으로 하면서 뭐 미술학에 관련돼서, 그리고 이제 철학이나 뭐 기호학 그쪽으로 이제 아직까지 공부하고 <laughs> 지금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노력하는 <laughs> 네네.
어쨌든 예, 좋은 작가님을 접해서 좋습니다.
전시하기 전까지 한 80개를 갖다 지금 80작품 갖다가 자르고 자르고 그 다음에 40개로 만들었는데 도대체 버릴 수가 없는 사진들이더라고요. 저 입장에서는. 근데 이제 이 사이즈 때문에 이걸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하다가 이제 결국은 26점으로 이제 제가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전시가 언제까지인가요?
3월, 3월까지.
3월 3일.
예, 예. 제일 힘들 때.
제일 힘든 시기에 이번에.
예, 예.
어쨌든 하여튼 힘내시고 작가님.
예, 예.
또 그 다음 작업도 응원하고.
예. 관심 많이 가져주십시오.
예, 예.
네.
그래서 좀 많이 알려드릴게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